안녕하세요 여러분, 찐반장입니다. 오늘 여섯 번째로 찐 리뷰를 해볼 뮤비는 바로 르세라핌의 HOT 뮤비입니다. 사실 제가 학교 끝나고 집에 오면서 앨범을 쫙 들어봤어요. 뮤비는 안 보고. 근데 아, 역시나 너무나도 좋다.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싶은 얘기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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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데 뮤비를 보고 이 시각적인 것까지 종합해서 한번 저만의 찐 리뷰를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와, 소름 돋아.
위태로운 drive 바꾸는 gear 못하는 널 너와 내 tear.
와, 화질 미쳤다.
So don't be afraid. 의심 없이 손을 잡아.
오!
'Cause tonight 우린 burn to shine, yeah.
오, 스타일링 너무 이쁘다.
꽉 안아준 우리가 나눠 가진 가슴 안에 흉터자리 붉게 물든 진 나는 속에 날 영원히 기억해준다면
아, 미쳤어. 아, 이뻐, 은채야. I'm getting high. 내가 나로 살 수 있다면.
재가 된대도 난 좋아.
아, 미쳤다, 진짜.
So tonight I'm gonna 품 안에 Bonnie and Clyde. Oh, not running from it, not running from it. 불타오르지 I love it 살게 나 I'm burning hot.
아, 버닝이네. 어, 뭐야?
마치 영원함 속 날아올 불사조같이 넌 마치 기적 같은 걸 내게도 꿈꾸게 하지.
아니, 은채 왜 이렇게 이뻐, 진짜 미쳤다.
다시 타버린 내 불씨가 피어나 날개가 돋아나. Now hold me tight. 몸을 던져볼게 일말의 미련 없이.
어, 뭐야? 우와, 우와.
It's alright, we ride or die, yeah.
아, 역시 흑백이 주는 멋짐이 있다니까.
붉게 물든 진 내 속에 날 영원히 기억해준다면
오, 뭐야. 아, 왜 이렇게 멋지냐? 뭐가 없는데?
I'm burning high. 내가 나로 살 수 있다면 재가 된대도 난 좋아.
아, 뭔가 이렇게 왜 이렇게 뭉클하지?
So tonight I'm gonna 품 안에 Bonnie and Clyde.
아, 왠지 모르게 뭉클해진다.
Not running from it, not running from it. 불타오르지 I love it 살게 나 I'm burning high, burning high.
음.
오! 아니, 전체적으로 뮤비를 많이 덜어낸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노래에 집중이 잘 되는 것 같고. 오,
Le Sserafim.
너무 좋아. 같아요. 자, 이제부터 하나씩 한번 말해볼게요. 이번 컴백곡인 HOT 앨범은 내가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진짜 몸이 녹을 정도로 열정을 다해가지고 온 마음을 다해서 충분히 사랑하고 그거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메시지를 담은 것 같아요. 그만큼 사랑하는 것 앞에서는 물불 가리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거죠. 르세라핌은 항상 자전적인 이야기를 해온 그룹이잖아요. 어, 지금까지 이어왔던 앨범을 생각을 해보면은 사랑이라는 이야기보다는 자신감에 관한 이야기를 더 많이 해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사랑이라는 노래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랑의 메시지가 왜 좋았냐면 뭔가 이 사랑이라는 대상이 여러 개로 볼 수 있다는 것 같아서 좋았거든요. 사람일 수도 있고 뭐 동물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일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나 자신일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한 대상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생각을 왜 하게 되었냐면 이 뮤비를 보면요. 멤버들이 하트 모양의 물체를 곁에다가 두고 있어요. 근데 그 하트가 노란빛, 뭐 오렌지빛으로 이렇게 빛을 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이런 힌트를 약간 줬었는데 후반 가면요. 그 하트를 곁에 뒀던 멤버들이 마이크를 들고 나와요. 근데 그 마이크에서도 하트에서 나왔던 빛이랑 똑같은 색으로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온 마음을 다한 그 태도의 그 대상이 아, 르세라핌한테는 음악인가? 이 생각이 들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어, 사랑의 그 대상이 일이라고도 생각이 들었던 거고, 또 나 자신이라고 생각한 이유는 가사 중에서
I'm burning hot. 내가 나로 살 수 있다면 재가 된대도 난 좋아.
라는 가사가 있어요. 나 자신을 진짜 있는 그대로 사랑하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 노래에서 이 가사가 가장 좋았어요. 제가 이 앨범을 쭉 들어봤을 때 그 중에서도 애쉬라는 노래가 있거든요. 근데 그 노래의 주제가 스스로 태우고 재 속에서 새롭게 탄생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이 노래의 가사 중에
아픔이란 파도에 부서지는 재가 되어 live again like you. Oh, oh, 아플수록
아플수록 다시 태어난다 이런 의미잖아요. 그냥 고통 그 자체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성장의 매개체로 생각을 해서 고통을 받아들이는 자세도 이야기해줘서 저는 되게 메시지가 너무너무 좋은 앨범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전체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쭉 앨범을 들어봤을 때 순수하게 사랑하는 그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거든요. 제가 요즘에 가지고 있는 생각이 내가 진짜 행복한 이 순간은 후회가 남지 않을 정도로 충분히 누리고 충분히 만끽하자. 그런 감정을 외면하지 않고 그렇게 순수하게 거기에 몰두를 하는 거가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진짜. 그 순수한 감정. 여기에서도 주제 자체가 순수하게 사랑하는 그 마음이 묻어나오는 것 같아가지고 되게 공감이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뮤비에서도 윤지님이 어떤 녹아내리는 무언가를 들고 있어요. 근데 그게 사람인 것 같단 말이에요. 내가 녹는 줄도 모르고 진짜 사랑해서 임하는구나. 이런 게 더 느껴졌던 그런 장면이었어요. 그리고 초반에 막 모노톤이었다가 태양빛에 막 쬐내리는 것처럼 그 빛 조명 자체가 진짜 다 노란빛이란 말이에요. 나는 이 뜨거운 열정 속에서 비로소 행복하다. 이런 느낌. 집도 막 타요. 막 집도 타. 그것 또한 그 사랑의 뜨거움 때문에 타버린 거다. 크레이지 앨범 이후로 약 팔 개월 만에 컴백인 것 같아요. 더더욱 어떤 앨범을 들고 올지 너무 궁금했단 말이에요. 앨범만 들었을 때도 느꼈던 감정이었지만 그 뮤비까지 보고 나니까 더 그 생각이 좀 더 굳혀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생각이 뭐냐면 진심이 되게 담백하게 잘 묻어나오는 앨범인 것 같아요. 데뷔 때부터 르세라핌의 앨범 그 노래 목록들을 보면요. 무조건 신나는 거 하나 있고 약간 잔잔한 템포의 노래가 꼭 있어요. 예를 들면 Fearless 앨범에서는
I don't give a shit, no love, no go, no prince. 그런 뒤틀린 사랑 나는 필요 없어. 태워버려. 씁쓸함에 I don't wanna taste. 뭐 그리 달콤하진 않을 것 같아. 설리던 감정들이
Antifragile 앨범에서는
Just wanna live a real life. 솔직한 내 목소리를 들어줘. I just wanna love myself. 난 좋을 때도 나쁠 때도 love my weakness. 화려했던 기대와
그 다음에 Unforgiven 앨범에서는
I'ma make a move.
가지고 겁도 없이 fall in love 시작해버렸어.
뭔가 대놓고 왁왁왁 이렇게 신나는 게 없다 보니까 더 담담하게 노래 가사에 집중할 수가 있는 그런 앨, 그런 앨범인 것 같아요. 이제 찐리뷰에 없어서는 안 될 favorite 장면들 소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좋았던 영상 장면은 첫 장면입니다. 이 첫 장면이 뭐랄까 좀 으스스하게 멋지다 해야 되나? 슬로우 되면서 막 걷어차는 장면도 그냥 멋지고, 선글라스 낀 멤버들이 클로즈업 샷으로 막 이렇게 나오는 장면에서도 너무 고화질로 너무 부드럽게 선명하게 나오는 게 뭔가 이유가 좀 웃길 수도 있지만 어쨌든 고화질에 압도되는 느낌은 처음이다.
하나의 불이 태어났다. The flame engulfed the silence, splitting apart the dark.
두 번째 장면도 역시나 흑백 장면입니다. 갑자기 광각으로 위에서 탁 풀 샷을 찍는 각도도 되게 신선했고, 멤버들이 교차하는 장면도 멋지고, 그냥 이 흑백을 좋아하나 봐요, 제가. <laughs> 그리고 세 번째 장면은 마지막 장면입니다. 마지막 장면이 뭔가 해방한 듯한 느낌처럼 뭔가 되게 홀가분하게 시원한 느낌? 분명 조명 자체는 따스한 느낌을 내주고 있는데 자유로운 분위기가 나오면서 그 아련함에 적셔지는 그 감정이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사진 콜라주로 뽑아본 저의 favorite 장면들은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번 르세라핌 활동도 너무 기대가 되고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만약에 다른 해석이 있거나 새로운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같이 공유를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짱!